13일 트럼프가 또다시 뉴저지주 와일드우드에서 진행한 유세에서 망언을 내뱉었습니다. 트럼프는 한국, 우리는 그들의 군에 돈을 지불하고 있다며 우리는 4만 2천 명의 군인이 있고 그들은 우리에게 거의 돈을 지불하지 않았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은 우리 조선업을 가져갔고 컴퓨터 산업과 많은 다른 산업을 가져갔다라며 한국은 많은 돈을 벌었고 돈을 낼 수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는 지난달 시사 주간지 타임과 인터뷰에서도 똑같은 주장을 했는데 당시 CNN 방송은 최소 32개 오류를 확인했다라고 보도할 정도로 트럼프의 주장은 거짓투성이었습니다. 조선업은 한국이 가져갔다고 하지만 이미 미국은 생산성이 떨어지는 조선업은 스스로 자멸한 지 오래됐고 중국이 저가 공세로 치고 올라오는 가운데서도 한국 조선업이 굳건하게 자리를 잡아 이제 미국이 한국의 힘을 의존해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한국이 미국의 산업을 가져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고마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 2월 미 상원 군사위원회 인도태평양 사령관 인준청문회에서 새뮤얼 파파로 지명자는 한국은 국내 총생산 대비 국방비 지출이 동맹 및 파트너국 중 최고 수준이라고 평가했고 미 전략국제문제연구소의 존 햄리 소장도 주한미군은 돈을 받고 한국을 지키는 용병이 아니다. 미국은 미국의 국익을 위해 미군을 주둔시키고 있는 것이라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는 과거와 마찬가지로 한국에게 분담금을 높이지 않으면 주한미군 철수로 위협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재임 시절 분담금을 5배로 늘리려고 하며 주한미군 철수 검토를 실제로 지시한 바 있었고 2기 임기 때에는 이를 할 것이라는 의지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사실 1966년 합의한 주한미군 지위협정 제5조에는 미국은 한국에 부담을 가하지 아니하고 주한미군 유지에 따른 경비를 부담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주한미군의 시설과 부지를 무상으로 제공하고 미국이 부대 운영과 유지비를 부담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1980년대 미국 재정적자 확대와 한국의 경제성장이 겹치면서 미국은 주한미군 주둔비 분담을 요구했습니다. 그때부터 내기 시작해 매번 협상 때 오르기 시작했고 2022년 국방백서에 따르면 지난 2021년 방위비 분담금은 1조 1833억 원에 달했는데 총 비용의 절반에 가까운 금액입니다. 여기 우리 정부의 직접 지출 외에도 카투사 병력 및 세금 감면, 항공철도 이용료 면제 등 간접 지원 규모도 1조 3천억 원 수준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사실 한국 정부는 소파 협정에 따르면 지급하지 않아도 될 비용을 혈세를 들여 직접 지원금 1조 1833억 원의 간접 지원 비용을 합해 약 2조 5천억 원을 지급하고 있는 셈입니다. 최근 우리 정부는 트럼프 변수에 대비한 듯 12차 방위비 분담금 협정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통상협상은 기한 만료를 1년가량 남기고 개시되는데 한미는 11차 협상이 만료되는 2026년을 2년여 앞둔 시점에서 조기 협상에 착수한 것입니다.
국내에서는 미국 대선 전에 조기에 마무리하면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당선된다 하더라도 재협상에 나서는 건 쉽지 않을 것이라며 트럼프의 방위비 인상 시도에 하나의 방어벽을 쌓을 수 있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전문가는 트럼프 전 대통령은 협상이 마무리된다 하더라도 한미 연합훈련 비용과 전략자산 전개 비용 등을 추가로 요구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라면 이미 협상이 끝났어도 다시 분담금을 올리려는 시도까지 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국내에서는 주한미군 철수를 받아들이고 독자적인 핵무장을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각수 전 주일대사는 트럼프 2기에서는 사실상 북한을 핵무장 국가로 인정할 수 있다고 말하며 우리나라는 이를 통해 핵보유와 전술핵 배치 등 핵 억지 능력 제고를 위한 기회를 잘 활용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은 현재 주한미군을 배치하면서 분담금을 내며 안보적인 이익을 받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미국 또한 주한미군을 통해서 중국을 견제하고 미국을 보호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일부 미국 전문가들은 주한미군이 철수하면 안 되는 이유 중의 하나로 경기 평택의 험프리즈 기지의 존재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2004년 전국에 흩어진 미군 기지를 경기 평택 험프리즈 기지에 모아놓았는데 이 기지가 사실상 중국 견제 맞춤형으로 설계됐기 때문입니다. 중국이 도발하면 이곳에서 곧바로 미사일로 베이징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북한에서 미 본토로 미사일을 발사하면 알래스카에서 탐지하는데 15분이 걸리는데 주한미군이 있기 때문에 8초밖에 안 걸립니다. 이 때문에 중국과 북한 공격에 대한 미 본토 방어에서도 주한미군이 결정적이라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트럼프 지난 재임 시절 주한미군 감축을 검토하자 당시 제임스 매티스 국방장관이 3차 세계대전을 막기 위해 주한미군이 있는 것이라며 맞섰다고 했습니다. 또한 공화당 벤 새스 상원의원이 우리는 한국인 복리후생이 아닌 미국인 보호를 위해 한국의 병력과 군수품을 갖고 있는 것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트럼프가 재집권하면 방위비 분담금 대폭 증액 요구는 예고된 수순으로 보이는데 한국은 절대로 트럼프에게 굴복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를 기회로 독자적인 핵무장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만약 북한이 핵으로 서울을 공격하면 미국이 평양을 핵으로 공격해야 하지만 북한의 ICBM이 미국 본토까지 공격이 가능하기에 이런 위험을 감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북한이 전술핵으로 지방 군사시설이나 항만, 공항 같은 곳을 타격했을 때 미국이 핵보복을 해줄 것이라고 전혀 믿을 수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선될 경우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후보로 거론되는 국방전문가 콜비 전 부차관보는 최근 미국이 자국 도시들을 희생하면서까지 한국을 북한의 공격에서 보호하지 않을 것이므로 한국의 핵무장을 배제하지 않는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북한이 남한을 핵으로 공격하는 훈련과 연습을 하고 있는데 최근 중국도 본토 두 곳에서 서해로 진입한 16대의 HUK 핵폭격기를 동원해 한국의 용산과 오산기지, 평택 캠프 험프리, 대구 캠프 캐럴과 캠프 헨리, 부산 등지를 타깃으로 미사일 투발 훈련을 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렇게 북한과 중국 모두 한국을 상대로 핵무기 훈련을 하고 있는 가운데 한국의 독자적 핵무장이 시급하다는 핵무장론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한국의 핵무기 개발을 시작하면 국제사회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라고 했는데 지난 2021년 미국의 두 정치학자는 한국의 핵무기 보유를 결정할 경우 미국이 정치적인 지지를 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국의 핵무기 개발을 시작해도 전문가들은 심각한 제재에 직면할 가능성은 낮다고 보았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해도 중국과 러시아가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어서 안보리 제재 채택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의 용인 아래 한국이 핵을 갖게 된다면 반대로 중국과 러시아가 안보리에서 제재안을 들 수 있지만 그럴 경우에 미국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란 것입니다. 심지어 미국에서 한국의 핵보유를 가장 강하게 반대하는 대표적 인물인 로버트 아인혼 전 국무부 비확산 군축 담당 특보가 지난 2022년 한국의 핵보유 추진 시 미국의 안보리 제재안이 채택되는 걸 막아줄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브루스 클링너 헤리티지 재단 선임연구원도 한국의 핵무장에 대해 중국과 러시아가 유엔에서 제재안을 채택하려 하면 미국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트럼프가 재집권해서 주한미군 철수가 정말로 이뤄지고 한국의 핵무장을 시도한다면 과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지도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마다 차이가 있지만 서균열 서울대 원자핵공학과 명예교수는 단 6개월이면 핵무기를 만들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는 한국은 이미 상당한 수준의 핵물질 추출 기술과 레이저 농축 기술, 핵 개발을 위한 기폭 유도장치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며 기술적으로 6개월 안에 20킬로톤급 시제품을 만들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핵실험의 경우 슈퍼컴퓨터와 인공지능을 이용한 가상실험을 통해 대체할 수 있다며 우리도 현재 충분히 기술력이 있어 핵 개발할 수 있지만 안 하는 것뿐이라는 사실을 북한이 알도록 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유럽 유일의 한국학 석자 파체코 파르도 교수는 한국의 핵무장에 대해 트럼프가 재선되면 미국의 외교 정책에 대한 무임승차 대신 한국이 나서서 자국 안보에 더 큰 책임을 지는 것을 반길 수도 있다라며 많은 서방 관리들은 아마도 북한, 중국, 러시아의 핵무기와 맞서야 하는 지역에서 한국의 핵을 보유하는 것에 반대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은 핵무장을 함으로써 직면할 수 있는 서방 국가들의 제재를 온전히 견딜 수 있을 것이라고도 분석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한국의 핵무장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핵 확산에 반대하는 세계적 규범은 강하다. 그러나 핵무장하려는 한국의 정치적, 경제적 유대는 더 강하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